네, 안녕하세요. 런업TV 송피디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러닝화는 바로 푸마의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입니다. 푸마가 드디어 러닝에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다. 계속해서 라인업을 확장하고 있고 조만간 러닝의 라인업을 온전하게 갖출 것 같다 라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벌써 이제 이 년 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드디어 푸마가 Nitro 라인업을 완성을 했어요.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품에 대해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마는 Nitro midsole을 사용한 라인업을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놓고 있어요. 첫 번째가 everyday, 두 번째가 이제 training day, 세 번째는 racing day입니다. 이 러닝화를 사용하는 어떤 그런 티피오, 그거에 맞게끔 러닝화 라인업을 구축을 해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먼저 everyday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매일매일 easy run, 그 다음에 recovery run, 이런 것들을 말을 한 거죠. 이런 everyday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설명드릴 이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입니다. 그리고 이 everyday 라인업 중에 이제 두 번째가 지지력을 강화한 라인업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게 바로 이제 Electrify Nitro 쓰리라는 모델입니다. 또 하나가 바로 이제 안정성을 강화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포레버 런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everyday라는 카테고리에 있는 모델이 크게 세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가 바로 이제 이 training day예요. 네, 이 training day 라인업 중에 이제 가장 유명한 모델이 바로 이 디비에잇 Nitro 투라는 모델입니다. midsole이 기존의 Nitro midsole 플러스 Nitro 엘리트라는 midsole이 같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가볍고 반발력이 좋으면서 Power Plate라고 하는 카본 plate까지 같이 삽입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가성비도 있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고요. 두 번째가 바로 이제 리버릿 Nitro 투라는 모델이 있는데 얘는 이제 경량성을 강화했다, 이렇게 이제 푸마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max cushioning을 담당하는 Magnify Nitro 투라는 모델이 또 있어요. 이 세 가지 모델이 이제 training day라는 카테고리에 푸마가 positioning 해놓은 모델 세 개입니다. 푸마의 Nitro 라인업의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이제 race day 카테고리입니다. 네, 이 race day 카테고리에 있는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유명한 모델이 바로 이제 디비에잇 Nitro 엘리트 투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대회 당일날 신는 신발이죠. 그래서 Nitro 엘리트 midsole이 사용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제 Power Plate라는 카본 plate도 삽입이 되어 있죠. 그리고 굉장히 경량의 레이스 당일날 신을 수 있는 upper로 되어 있는 그런 러닝화 라인업이 있고요. 또 제가 리뷰해드렸던 모델 중에 race day 카테고리 신발이 하나 더 있어요. 그 모델이 바로 이제 Fast R Nitro 엘리트라는 모델입니다. 현재는 이제 Fast R Nitro 엘리트 투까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race day 러닝화 바로 이제 Fast Forward Nitro Elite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제 오늘 들어보니까 어떻습니까? 라인업을 세 개를 가져가고 있다. 각각의 라인업에는 이런 모델들이 있다 정도 언급하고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에 조깅할 때나 easy run, recovery run 같은 거 할 때 신기에 굉장히 좋은 러닝화다 라고 푸마에서 만든 모델이 바로 이 벨로시티라는 모델이에요. rearfoot 쪽의 높이는 삼십육 밀리미터고요. forefoot 쪽은 이십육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은 십 밀리미터입니다. 굉장히 러닝화로서의 offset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Nitro라고 써있죠. 근데 이 midsole을 보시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는 Nitro midsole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안정성과 내구성을 강화시켜주는 이브이에이 계열의 ProFoam이 사용되어 있고, 굉장히 유명한 아디다스의 이제 Boost midsole 이런 데에 사용되고 있는 소재가 바로 이 티피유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티피유 소재에 이제 질소를 주입해서 경량성 가벼워지고요. 내구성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반발력이 좋아지죠. 또 대표적인 브랜드가 이제 바로 또 브룩스라는 브랜드가 있죠. 브랜드들이 굉장히 midsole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잖아요. 그 중에 푸마는 질소를 주입하는 기술력으로 지금 차별화를 하려고 시도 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 모델이 뭐냐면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보스턴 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왜 제가 이 러닝화를 가져왔냐면 얘도 위아래의 소재를 다르게 써요. 위쪽에 아디다스의 가장 최상위 midsole 소재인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죠. 아래쪽이 화이트로 되어 있는 건 라이트 스트라이크라는 midsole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라이트 스트라이크는 이브이에이 계열이다. 구조가 되게 비슷하지 않습니까? 얘가 이제 지난번 리뷰해드렸던 벨로시티 나이트로 투예요. 전 버전입니다. 전 버전과 새로 나온 쓰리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쓰리는 이 stack height, midsole의 높이가 전작에 비해서 이 밀리미터 정도가 높아졌습니다. 높아졌는데 어디에다가 더 많이 넣냐 라고 하면 rearfoot 쪽은 Nitro midsole을 더 두껍게 쌓았고 forefoot 쪽은 조금 더 두께를 낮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달릴 때 느껴져요. 달릴 때 처음 딱 느껴지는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좌측에는 제가 벨로시티 나이트로 투를 신었고 우측에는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를 신고 한번 뛰어봤는데 일단 딱 걸을 때부터 이 stack height의 차이가 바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높아졌어요. 높아지고 위쪽에 Nitro midsole이 두꺼워져가지고 쿠션감, 그 다음 반발력 약간 쫀득쫀득하거든요. 이 Nitro midsole 그 쫀득쫀득함이 오른쪽이 더 느껴지더라. 그래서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의 midsole의 느낌이 전작보다는 조금 달라졌다. Engineered mesh 소재는 그대로예요. 그런데 발등을 덮는 부분의 upper가 한 겹짜리가 아니라 안으로 손을 넣어서 보면은 설포를 연결 지어주는 원단이 기본적으로 이 upper 소재 바로 아래쪽에 한 겹 더 있어요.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fabric이 하나 더 있어요. 대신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에 사용되어 있는 이 upper의 소재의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또 하나 달라진 게 뭐냐면 파워 tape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부분, 이 구조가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로 되면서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회내를 할 때 안쪽으로 지지하는 부분을 좀 강화하려는 노력이 좀 보인다. 러닝화 브랜드에서 reflective, 재귀반사 소재를 잘 안 쓰려고 그래요. 이게 원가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오, 푸마는 이거를 딱딱 중요한 부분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어퍼 앞에 toe box 위쪽 있죠. 그레이로 보이는 부분, 이게 빛이 비치면 아주 밝게 발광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뒷부분 힐 컵 쪽에 좌우측에 또 이렇게 reflective가 사용이 되어 있어요. 이 나머지 이런 부분 실버로 되어 있는 부분 reflective는 아니에요. 그냥 실버로 프린트가 되어 있는 거죠. 또 하나가 딱 보시면 shoelace 있죠. Shoelace 이렇게 스티치로 되어 있는 부분, 이 실이 reflective 원사예요. 그래서 빛이 비치면 이 스티치가 다 밝게 빛납니다. 왜 중요하냐면 달릴 때 전방에서 자동차나 자전거의 불빛이 비쳤을 때, 사이클의 불빛이 비쳤을 때 움직임이 보일 수 있죠. 중요한 부분에 이런 reflective를 넣었다. 이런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푸마의 로고, 요 심볼, 요걸 폼 스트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폼 스트립 안에 보면은 아주 작은 폼 스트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폼 스트립은요, 여러분, 사실 굉장히 기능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도 전에는 축구화가 대부분 다 이제 가죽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엄청 좀 무겁고 구십 분을 뛰려면은 굳은 살이 없으면 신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소재들이 가벼운 소재들이 개발이 돼요. 그런데 이게 가볍고 얇아지면서 어떤 문제가 생긴다? 과격하게 신었을 때 찢어지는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족부 아래쪽으로 이어지는 이쪽이 이제 힘을 제일 많이 받는 부분이잖아요. 방향 전환 같은 걸 할 때 이 부분에 힘이 쏠리는 걸 강화하기 위해서 푸마가 개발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이 폼 스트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죽을 덧대어 가지고 옆에다 붙인 거예요. 축구 황제 펠레가 데뷔했던 대회가 바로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 월드컵인데, 천구백오십팔 년 월드컵에서 브라질 대표팀이 신었던 푸마 축구화에 처음으로 이 폼 스트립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여러분? 어쨌든 축구 황제 펠레의 등장과 함께 천구백오십팔 년 스웨덴과의 결승에서 오 대 이로 이제 브라질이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천구백오십팔 년 월드컵 이후로 이 폼 스트립이 푸마의 시그니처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런 폼 스트립이 형태만 남아있는 거죠. 기본적인 강화의 기능은 지금은 사라졌고요. 지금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에 사용되어 있는 이 폼 스트립은 쓰리디 폼 스트립이라고 해가지고 딱 봤을 때 입체적인 느낌이 들게끔 그냥 프린트만 되어 있어요.
굉장히 얇지만 약간 신축성이 있는 이런 패딩에 살짝 되어 있는 얇은 패딩 같은 걸로 되어 있는 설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은 또 이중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패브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등을 덮을 때 아주 적당히 잘 덮어줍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또 다른 패브릭으로 좌우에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 설포가 좌우로 밀리거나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거나 이럴 일은 전혀 없다. 신었을 때 불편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약간 발등에 닿는데 불편하지는 않는데 또 닿는 게 안 느껴지지도 않아요. 전작과 아주 유사하게 또는 전작보다 더 많은 패딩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힐 컵 쪽에도 아주 두툼한 패딩이 들어가 있고요. 발목 쪽, 좌우 발목 쪽에도 딱 만져보시면 와, 이렇게까지 많이 넣었다고? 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제 패딩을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락다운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shoelace를 딱 묶으면 발목이 고정이 굉장히 안정감 있게 돼요. 그 정도의 이제 구조로 되어 있다. 기본적으로 우리 인간이 러닝을 하다 보면 이제 회내라는 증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회내의 방향대로 body의 쉐입이 되어 있어야 신발이 되게 편합니다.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는요, 딱 보시는 것처럼 body의 쉐입이 약간 일자형에 가깝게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벨로시티 나이트로 투인데 이렇게 이제 딱 신었을 때 비교를 해보면 여러분, 폭이 좀 좁아진 것 같아요. 발벌의 너비가 좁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발벌의 너비만 좁아진 게 아니라 약간 발등의 높이도 살짝 낮아진 것 같아요. 푸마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뭐죠? 푸마 그립. 푸마의 outsole은 접지력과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 이게 이제 좀 이제 각인이 된 것 같아요. 한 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번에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조금 바뀌었어요. 자세히 보시면 다 이렇게 약간 타이어에 홈이 파져 있는 것처럼 패턴들이 새겨져 있고요. 두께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돼요. 굉장히 두꺼운 축에 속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고무의 특성상 땅을 지면을 잘 잡아줘요. 그래서 빗길이나 이런 미끄러운 길에서도 미끄러지지 않고 딱 지면을 잡아주는 부분이 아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좀 패턴이 바뀌었어요. 또 하나 outsole 보시면 Nitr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좀 노출시켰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이 부분은 프로폼이 아니라 상층부에 있는 Nitro 폼을 이렇게 눌러볼 수 있도록, Nitro 폼을 쓰고 있는 애야, 우리는 이중구조야, 이런 걸 이제 얘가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런 이제 outsole에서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을 신고 이십 킬로미터를 오늘 이제 달리고 왔습니다. 초반 오 킬로미터는 오 분 이십 초 페이스, 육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는 이제 오 분 페이스, 그리고 십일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사 분 사십 초 페이스, 마지막 십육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이제 사 분 이십 초 페이스까지 이십 초씩 당겼죠. 요걸 뛰어봤을 때 느낌을 보면서 아, 이 제품이 어떤 특성인지 알겠다. 요걸 이제 느끼게 됐는데, 일단 첫 번째 착화감인데, 발이 신발에 딱 들어가면요, 일자형이라 약간 엄지발가락, 그 다음에 내측이 어퍼의 좌측면에 이렇게 닿아요. 내측에. 쪼임까지는 아닌데 압박감이 살짝 느껴져요. 그래서 shoelace를 약간 제가 풀었어요. 좀 푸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압박감이 느껴진다. 딱 신었을 때부터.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체적인 body shape이 달라진 게 확실한 게 이 아치 양옆에는 패딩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뒤쪽은 넓어진 것처럼 보이고요. 앞쪽은 narrow하게 보여요. 발, 볼이 이렇게 좁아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칼발처럼. 안쪽은 압박감이 느껴지고 발볼 쪽은 조금 좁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발볼을 맞추겠다고 길이 방향을 넓히면 또 길이 방향으로 또 여유가 엄청 많이 생길 거예요. 그 딱 신었을 때 느낌이 나랑 맞지 않으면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이 신발의 특성은 그렇다. 요걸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주행 질감이에요. 첫 번째 느낌은 아, 요 Nitro midsole은 좋구나. 역시 두께가 두꺼워진 게 확실히 느껴져요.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불편함? 이런 것들은 별로 없었어요. 되게 포근했고 반발력이 훌륭하다는 아니고요. 그냥 얘는 everyday예요. 조깅용으로 하기에 어우 썩 괜찮은데? 요 정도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여러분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오십사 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무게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데일리 러닝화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뛰었으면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십 킬로미터 딱 넘어가면서부터 뭐가 느껴졌냐면 일자형 쉐입에서 오는 압박감, 위에서 보면 요 안쪽 내측 라인 따라서 점점 압박감이 점점 쪼여오는 듯한 느낌이 오더라고요. 십오 킬로미터 넘어가면서부터는 오, 이거, 이거 빨리 신발을 벗고 싶다. 이십 킬로미터를 다 뛴 다음에 어, 제가 바로 신발을 벗었죠. 이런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 뭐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조깅할 때 뭐 데일리 러닝에 굉장히 적합하게 나온 신발이잖아요. 그리고 Nitro midsole의 쿠션감, 그리고 적당한 반발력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 로커 디자인이 약간 달라져서 약간 이 각도가 조금 가팔라졌어요. 트레이닝용 러닝화처럼 롤링이 자연스럽게 될 정도로 그렇게 로커 디자인이 바뀐 건 아닌데 로커 디자인이 좀 자연스러워졌다. 요 정도 아시면 되고요. 장거리를 뛰는 건 제가 권하고 싶지가 않다. 발이 약간 좁은 편이다 라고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다. 이 제품의 국내 소비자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작인 벨로시티 나이트로 투는 십사만 구천 원이었어요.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소재의 업그레이드, 그리고 midsole의 어, 높이 이런 것들이 달라지면서 이제 가격이 십육만 구천 원으로 올랐다. 이런 걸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요, 장거리 트레이닝용으로 나온 신발이 아니고요, 일반 daily용으로 나온 신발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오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페이스도 그닥 빠르지 않은 조깅 페이스로 recovery 러닝, 그 다음에 easy 러닝 이런 거로 하기에 아주 딱 제격인 러닝화입니다. 활용 목적에 맞게 러닝화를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러닝화의 특성을 알고 구매하시면 괜찮아요. 그런데 이 러닝화를 정확하게 모르고 디자인만 보고 사시면 신었을 때 불편할 수 있어요. 오늘 리뷰를 보시고 내 발과 맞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장에 가서 한번 신어보시고 판단하셔도 좋고요. 나는 좀 발볼이 좁아서 칼발이다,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인 러닝화입니다. 발볼이 좀 좁다고 생각하거나 발등의 높이가 좀 낮아서 오히려 그런 러닝화를 찾고 있었다라고 하시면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이 제품은요, 푸마 코리아의 공홈에서는 인터넷으로는 구매하시기 어려울 정도로 sold out이 돼 있어요. 이미 이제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전국에 있는 푸마 매장에 가시면 재고가 충분히 구비가 되어 있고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구매는 푸마 매장에 가서 직접 신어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재미있는 러닝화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